네, 이해양 위원입니다. 환경산림과 2018년 업무보고 잘 들었습니다. 지금 민선 7기 들어와서 첫 업무 보고잖아요.
예.
민선 7기의 군정 지표가 무엇입니까?
군정 지표요. 무주를 무주하게 국민을 행복하게.
무주를 무주답게, 국민을 행복하게죠.
국민을 행복하게.
그래도 우리 과장님 정확하게 아시고 계시는데 민선 7기 첫 업무 보고인데 우리 업무 보고서에 그런 군정 목표나 그런 것들이 전혀 이렇게 나오는 게 없고 그냥 이제까지 쭉 했던 그런 업무 보고의 그냥 그런 연속이거든요.
안에 내용들은 뭐 세계적인 으뜸 관광지 조성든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민선 7기 무주를 무주답게 국민을 행복하게 해서 우리 과장님이 생각하시기에 환경산림과 크게 나누면 환경하고 산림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민선 7기에 대응하는 어떤 그런 그 환경산림과의 새로운 비전은 어떤 걸 이렇게 비전으로 제시할 수 있습니까?
환경과 산림도 보호이기 때문에 그 환경하고 산림 전체가 둘 다 어떻게 보존을 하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그런데 요즘 뭐 아게 박찬종님도 5분만 하시지만 그 요즘은 태양광 등에서 이제 산지 훼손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런 것도 민원이 많습니다. 그런데 하여간 그 산림도 보존하고 환경을 지키는 쪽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 어떤 그런 어떤 또 민선 6기에서 7기로 이렇게 전환되는 시점에서 우리가 새로운 비전을 한번 찾아봐야 되고 군정 목표나 지표에 맞춰서 그럼 환경이나 산림이 무주군에서는 차지하는 비율이 아주 높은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런 부분에서 물론 이제 민선 7기가 들어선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런 부분들을 목표를 제대로 수립해서 방향을 잘 잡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네. 향로산 업무보고서 29페이지 향로산 자연휴양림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지금 거기 30페이지에 보면 근무계획에 자연휴양림 시설 보완, 무주 향로산 자연휴양림 관리 운영 철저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자연휴양림 시설 보완은 어떤 것들을 하실 계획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까?
그 휴양림 내에 지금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이제 그 방안에서 그 숯불 바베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문제가 있고, 그다음에 흡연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바베큐하고 흡연 장소를 별도로 그런 것이 제일 먼저 지금 할 계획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베큐 시설하고 흡연장을 말씀하신 자연휴양림에서 협연장은 가능한 건가요?
예, 예. 그런 게 이제 그 흡연을 이제 아무래도 하기 때문에 그래도 흡연 장소를 별도로 설치를 일정 공간을 확보를 해서 지금 설치를 할 계획입니다.
별도로 설치를 해야 된다. 시설 보완인데 우리가 300억이죠 예산이, 총 예산이. 300억 들여서 전체 공사를 완공을 했는데 2017년 5월이거든요. 그죠? 그때 지금 그 혹시 시설 보완을 한다 그래서 또 추가로 예산이 들어갈 것 같은데 하자 보수 기간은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까?
보수가 아니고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지금 작년도 남은 잔액이
이거는 지금 보완인데 제 또 이제 다른 질문이에요. 지금 하자 보수 우리가 시설을 완공을 했잖아요.
예.
그러면 그 시설에 대한 하자 보수 기간이 있잖아요.
하자 보수는 지금 이게 전부 다 사업이 건건마다 이제 그 분할된 것들이 예.
뭐, 예, 전기, 기계, 뭐 토목, 뭐 여러 가지로 나누어져서 하자 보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서 기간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한번 그 기간을 정확히
그 하자 보수 기간이 지나갔습니까? 지금 하자 보수 기간
아직 안 지나갔습니다.
내에 있습니까?
예.
그럼 하자 보수 기간이 언제, 그러니까 뭐 다 분야별로 다르다고 하시는데 보통 대부분 2년이지 않습니까?
예, 지금 정확히 준공 날짜를 제가 아직 정확히 지금 파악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분별로 분야별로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하자 보수 기간이 지금 다 그냥 이렇게 그 2년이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간 점검에서 하자 보수 기간 내에 하자 보수 해야 될 부분들을 먼저 점검을 검수를 해서 하자 보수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산을 들여서 하실 겁니까, 나중에?
아니, 그 뭔 말씀인가 알겠습니다. 이건 그 문제 있는 데는 바로바로 발굴해서 하자 보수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걸 하자 보수 하시고 계십니까?
지금 현재는 하는 건 없습니다. 그런데 뭐
그럼 이제까지 계속 그 시설에 그럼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특별히 뭐 시설을 뭐 개보수해야 될 정도는 아직까지는 문제는 없다고 들었습니다.
없었습니까?
예.
전혀 그럼 완벽하게 된 거네요.
이제 소소한 것은 뭐 예산 안 들어가고 고치는 건 있는데요.
그 업무 보고서에 보면 우리가 큰 예산을 들여서 무주군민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향로산 자연휴양림이에요. 그죠?
예.
근데 그 업무 보고서 그 2페이지짜리로 이렇게 제출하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위탁을 주고 지금 상반기를 운영하셨잖아요.
예.
그죠? 그럼 상반기 운영 현황에 대해서라도 보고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지금 뭐 2017년 다 추진 상황 다 지나간 걸 추진 상황이라고 여기에 업무 보고서에 자료를 내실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2018년 위탁을 주고 상반기를 운영해 보셨잖아요. 작년에는 시범으로 운영을 했고 연말에.
예.
그럼 상반기 운영 현황에 대해서 저희한테 의회에 보고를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별도로 그 문제점이라든가 현재 그 위탁자하고
문제점이 아니고 문제점이 당연히 해야 되고 현황, 운영 현황, 운영을 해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왔고 뭐 모노레일은 탑승객이 몇 명이고 숙박은 몇 명이 들어왔고 이런 전체적인 현황을 보고를 하셔야 산림생태단지가 저희가 잘 되고 있는지 뭘 보완을 해야 되는 건지 이런 판단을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이제 보고서에 이제 숙박하고 모노레일만 해놨습니다만은 이제 그 의원님 말씀대로 그 상세한 내용은 별도로 볼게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업무 보고를 하시면 이거는 너무 이렇게 내용이 없는 업무 보고서죠. 하자 보수 기간이 안 지나가서 다행인데요. 하자 보수 기간 전에 우리가 하자 보수 신청해야 될 것들 분야별로 다 점검하고 검수하셔가지고 예산 들이지 않고 하자 보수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예.
예. 그동안 상반기 운영 현황, 예, 의회에 따로 서면으로 예, 제출해 주시기 바라고, 그동안 운영하면서 운영하시는 쪽하고 뭐 문제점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말씀을 나눈 것이 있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그, 뭐, 매주에 한 번씩 지금 담당이 직접 가서 사업주하고 이제 면담을 하고 같이 둘러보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매주에 한 번씩은.
큰 문제점은 뭐 어떤 것이 나왔어요?
아직, 말씀대로 이제 투숙객들이 그 삼겹살 구먹는 거, 그것이 가장 그 방 안에, 그래서 그 방 안에가 전체 편백으로 돼 있는데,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지금 그래서 그 바베큐를 할 수 있는 장소를 한 별도로 그 조성을 해야 된다.
바베큐.
그래서 지금 그것이 있고, 그다음에 흡연 장소가 문제가 많다. 그래서 그 두 건.
그건 아까 말씀하셨고요.
예.
다른 뭐 문제점은 특별히 모노레일에는 뭐 문제점 나타난 건 없었어요?
모노레일은 뭐 아주 특별한 문제점은 없습니다.
없습니까?
예.
그 모노레일에서는 문제가 없었으니까 다행이고, 이런 문제점들을 이제 앞으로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는 또 이제 고민을 하셔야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계속 시설 보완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는데 미리 하자 보수 기간 내에 할 것들은 예, 철저히 이렇게 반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리고 그 음식물 분리수거 사업 있잖아요. 그죠?
예.
예, 지금 1년 사이에 그냥 그대로 머물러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계획에 나와 있는 것이 작년에 해야 되는 계획으로 수립이 돼 있었는데 그냥 원래도 똑같은 그 일정을 하반기에 이제 잡고 계신데 1년 전에 그 근무 계획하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예. 이거는 왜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진행이 되는 거죠?
예, 지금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지금 저희들이 이를 위탁 차량 업체가 지난해 그 이삭이라는 업체에서 지금 무진장 임실 완주 일부를 하고 있는데 거기 그 업체 용량이 하루에 63톤을 처리하는 용량입니다.
네.
그런데 60톤을 처리하는데 현재 약간 오버해 현재 63톤까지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그 확대를 할 경우에 이 사람 저희 받아갈 수가 없다고 그럽니다.
네네.
그래서 그것이 가장 큰 문제고 그쪽에 시설을 지금 확장을 하려고 했는데 지난 그 북이 주민들이 반대를 해서 좀 확장을 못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들 인근에는 지금 논산하고 유성 그래 너무나 멀고 거기서도 반응이 없어서 그 협의를 해봤는데 무주까지 오긴 너무나 멀다. 그래서 가장 큰 문제가 처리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추진을 급속하게 못하고 있습니다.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위탁 처리 업체들이 그 용량이 늘어나지 않으면은 확대는 전면 시행을 좀 자꾸 미뤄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대책은? 네. 확대를 못하는 상황이고 그냥 이 상태로만 우선 해야 됩니다.
수거를 해도 처리를 못하기 때문에
우리 과장님께서는 지금 음식물 폐, 분리수거 이 사업을 실시하고 어떤 뭐 이렇게 효과나 이런 거는 어떤 게 있었다고 생각을 하시죠?
지금 어쨌든 간에 저희들이 상반기에 한 423톤을 지금 수거해 처리했습니다. 이것이 처리를 안 했으면 전부 다 쓰레기장으로 반입돼서 그냥 묻혀야 될 상황인데 이 지금 423톤이라는 것을 그 6개월 동안에 저희들이 수거해서 그 처리를 했기 때문에 그만한 효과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쓰레기장으로. 이 음식물 분리수거 사업 자체가 우리가 지자체에서 가장 늦은 출발이었던 거 아시죠?
예.
예. 그러니까 환경을 중요시하는 무주군에서 음식물 분리수거를 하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건 아니고 저도 그래서 좀 이렇게 되면 이제 시군에서 자체 처리해야 될 거 아니냐, 이제 앞으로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 부분을 고민을 하셔서 우리가
지난 그런데 그 북이 여기 나가보면 지난 그 4차선들하고 그 왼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도 반발이 강력하답니다. 그래서 용량을 확대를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분리 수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이사업체하고도 계속 그 협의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음식물 분리수거를 일단 그 아파트 단지나 이렇게 상가 쪽으로만 일단 실시를 하면서 효과는 주민들의 어떤 그런 뭐 대응이나 효과는 좋은 것 같거든요. 예, 당연히 또 해야 되는 거고.
예, 예.
또 그리고 환경미화원들의 그 어떤 쓰레기 봉투에 이렇게 흐르는 또 이렇게 음식물, 예, 그런 게 없어지고, 예, 길고양이들의 뭐 쓰레기 봉투를 이렇게 이제 찢어놓는 그런 것도 많이 없어졌는데, 이 부분을 이제 좀 빨리 대책을 세워서 계획대로 추진이 될 수 있도록, 예,
특히 이제 고양이들이 뭐 뜯는 것이 없기 때문에 과연 그 처리업체하고 그 수시함 협의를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또 지금 여름에는 아파트 단지에 이제 음식물류들이 쌓여 있으면 냄새도 나고, 예, 벌레들이 끼고 그러니까 좀 즉각적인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예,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 목재 펠릿 공장 운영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목재 펠릿 공장이 지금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까?
예, 운영은 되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거예요?
현재는 이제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고, 현재는 이제 비수기라서 조금 이제 뭐 가동률은 낮습니다. 현재.
그 사용료 원가 분석 용역을 하셨잖아요. 어떻게 나왔어요?
지금 저희들이 그 용역을 했는데 용역 결과는 지금 그 저희 군에서 4,300만 원을 지급을 해야 된다는 식으로 나왔어요.
예. 연 4,300을
예, 4,328만 7천 원을
사용료로 책정을 해야 된다는,
저희들이 지급을 해야 된다고, 운영비를.
공장으로 지급을 보조금 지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런 어떤 내용이나 이런 게 하나도 안 나와 있으니까요. 예. 그럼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앞으로?
그래서 일단은
4,300만 원을 우리가 사용료를 받는 게 아니라 보조금을 지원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현재 그 기존에 부과된 거에 대해서는 그 감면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받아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 연장, 지금 이제 재계약은 그 1회에 한해서 3년간 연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대부료가 미납이 돼 있는 상태에서도 연장이 가능한지를 지금 또 감사보고서에 의뢰를 해놨습니다. 거기서 답변 오면은 그에 따라서
대부료가 왜 미납이 됐죠?
이제 이 업체에서는 개인적으로 뭐 재정 운영이 어려워서 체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료. 우리 과장님은 그렇게 답변하시면 안 되고, 개인적으로 재정 운영이 어려워졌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이제 계속 운영이 그 적자가 나기 때문에 이제
이거 봐봐요. 우리가 지금 4,300만 원을 지급해야 된다고 원가 용역이 나왔어요.
예.
근데 3년 전에 계약을 할 때 우리가 연 1억 가까운 사용료를 받는 걸로 그렇게 계약이 돼 있어요.
예.
아주 잘못된 계약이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때 당시의 계획은 뭐 지금 와서 보면 잘못된 겁니다.
근본적인 해결을 해야 되고 그 운영자가 그걸 운영하겠다고 내려와가지고 지금 상당한 어떤 채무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할지 계속 본의원이 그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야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까지 계속 그냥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온 거거든요. 과장님께서는 개인적인 어떤 재정의 어려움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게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되죠.
개인적이 아니고 이제 개인적이 아니라 공장의 운영에 이제 계속 적자가 나기 때문에
예. 이게 뭔가 방법을 새롭게 뭐 이렇게 우리가 사회적 기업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하게 좀 방법을 구상을 해봐야 되는 거죠. 펠릿 공장이 지금 4,300만 원을 군에서 그 운영비를 지금 지원해줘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것도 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또 저희한테 의회도 또 보고를 하셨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었고, 예.
지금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그 도의 감사과에 이제 문의 질의를 분석을 해달라고 요구를 했기 때문에 그 결과가 나오면 이제 답변 드리려고.
결과가 언제 나옵니까?
아직 좀 더 검토를 해야 돼.
지금 이게 지금 재계약이 들어가야 되는 시점이잖아요. 그죠?
이제 일단 재계약이 끝나도 이달 말까지 재계약이 끝나면은 그 6개월까지는 그 연장을 할 수 있게 저희들이 계약을 했기 때문에 우선 6개월까지 연장 운영하는 것은 뭐 문제는 없을 걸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1년, 2년, 3년 지금 이러고 계속 이렇게 왔는데 그 운영하는 쪽에서는 상당한 어려움이 있는 게 지금 펠릿 공장이에요. 내부적으로 기계나 설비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좀 꼼꼼히 들여다보시고 근본적인 대책 이런 상태로 안 된다면 또 좀 다른 어떤 우리 사회적 기업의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방향을 틀어볼 수도 있는 거죠. 예. 이게 좀 근본적인 대책을 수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질의 마치겠습니다.